세르비아는 장신의 선수들로 구성되어 피지컬이 상당히 좋습니다. 다만 주축 선수들의 대부분이 제외되다 보니 몇몇 선수들을 제외하고는 국대 경험이 없거나 부족한 선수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렇다고 하여 세르비아의 기본 틀이 크게 바뀌는 것은 없으나 경기력의 차이는 분명 존재할 것입니다. 세르비아의 국가대항전은 지난 3월 30일에 있었던 아제르바이잔과의 월드컵 유럽 지역 예선이 마지막이었으며 이때 아제르바이잔으로 원정을 떠난 세르비아가 2대1로 승리를 하였습니다. 이 경기에서 풀럼의 주전 공격수 미트로비치가 두 골을 기록하였는데요. 이번 경기에서는 부상을 이유로 제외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두산 타디치, 네마냐 마티치, 루카 요비치 등 주요 선수들이 거의 대부분 제외되기 때문에 이 점을 감안한 접근이 필요하겠습니다. 세르비아의 기본 전술과 실력이 최근 많이 좋아졌습니다. 포르투갈과 홈에서 비기고 아일랜드를 꺾었으며 홈에서 러시아를 5대0으로 잡아내는 등 전체적인 수준이 높기 때문에 공백의 선수들을 포지션마다 잘 대체해낸다면 좋은 성적이 기대되는 세르비아입니다. 자메이카는 지난 국가대항전 미국과의 친선전에서 4대1로 패배하였습니다. 이전 사우디와의 평가전에서는 3일 간격으로 두 차례의 맞대결로 3대0 패배 1대2 승리를 기록했는데요. 세대 교체를 진행 중이며 아직 국대 선수들 간의 많은 훈련이나 시합이 없었던 터라 경기력 기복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선수로는 스완지의 자말 로에 선수와 왓포드의 안드레 그레이 선수가 있으며 두 선수 모두 잉글랜드 2부 리그에서 꽤나 괜찮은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상당히 골 결정력이 있는 선수들로 출전 가능 여부는 마지막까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외에는 이선 미드필더에서 몇 명의 잉글랜드 2부 리그 선수와 자국 리그의 선수들이 보이며 수비진 역시 잉글랜드 2부 리그 선수 혹은 자국 리그의 선수들로 구성되어 있어 전체적인 선수들의 기본 피지컬이 빠르고 유연하다는 점 외에는 딱히 경쟁력이 없습니다. 이선과 어수선한 수비진의 조직적인 약점이 경기에 그대로 노출되어 짜임새 있는 세르비아의 플레이 스타일에 고전할 것이 예상됩니다. 전체적으로 세르비아가 주도해 나갈 경기로 예상이 됩니다. 다만 국제 친선 경기 특성상 무리한 운영은 하지 않을 공산이 크기 때문에 세르비아가 경기를 주도해 나가겠지만 주축 선수들이 거의 대부분 빠진 상태에서 얼마나 골 결정력을 발휘하여 경기를 매듭지을 수 있을지 여부는 사실 미지수입니다. 이 경기는 가볍게 다른 경기와 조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르비아의 가뿐한 승리를 점 쳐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렛츠고 프로토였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